자, 2번 문제입니다. 빈칸 문제였고요. 먼저 해석을 해보고 답을 찾아갈 건데 제가 이 문제를 왜 같이 풀어보고 싶었냐면 이런 글의 구조, 많이 쓰는 수능 영어 지문에서 많이 쓰는 글의 구조인데 이런 구조를 한번 같이 보고 싶었어요. 비유법을 썼고요. 앞에서 비유를 하고 supporting idea가 예시로 첫 번째 나오고 likewise를 두고 두 번째 예시를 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글의 구조가 익숙하신 분들은 좀 더 독해를 빨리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책을 많이 읽는 학생들은 뭐 영어 지문이든 국어 지문이든 이제 속독이 훨씬 빨리 되잖아요. 독해 속도가 훨씬 빠르잖아요. 그런 게 이런 글의 구조가 익숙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글의 구조를 함께 한번 좀 보고 싶어서 같이 풀어보고 싶었어요. 자, 먼저 해석을 해볼게요. 첫 번째 줄. The relationship between crisis and social change is a bit like the relationship between a rainstorm and a mudslide. 관계인데 위기와 사회적 변화 사이에서의 관계는 뭐와 같냐면 폭우와 진흙 사태와의 관계와 같대요. 그쵸? 이렇게 between은 묶어줬어요. 다음 문장. The rain doesn't give the mudslide its power. 비는 진흙 사태에다가 그 힘을 실어준 게 아니래요. 그게 무슨 말일까요? 앞에서 한 말이 무슨 말일까? 하고 풀이를 해주는 역할이 이 하이픈이에요. That comes from the weight of earth built up over decades. 그것은, 즉 mudslide는 오는 거예요. 흙의 무게에서. 근데 그 흙은 쌓여졌어요. 수십 년에 걸쳐서. decade는 10 years를 얘기하는 건데 decades니까 수십 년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그리고 얘는 분사구로 볼 수 있고요. Which is가 생략된 거예요. Which is는 동사가 이렇게 is, 비동사니까 비동사는 같이 생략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십 년에 걸쳐서 쌓인 이런 흙의 무게로부터 사실 오는 거다. 다음, what the rain can do is loosen things up, creating the conditions for change. 자, 요렇게가 주어예요. 자, 저번 시간에도 what과 that의 차이점을 설명하면서 말씀드렸는데 what은 the thing which를 줄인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 문장이 불완벽해요. What은 관계 대명사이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불완벽합니다. 목적어가 빠져 있거나 주어가 빠져 있는데 여기서는 목적어가 빠져 있네요. 그리고 해석은 뭐뭐하는 것이라고 되고 the thing which라고 말씀드렸죠. The thing이죠. 명사죠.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 역할을 해요. 그래서 여기처럼 이렇게 주어로 쓰여 있는 거예요. 여기는. 비가 할 수 있는 것은 is loosen things up. 그거를 느슨하게 만드는 거래요. loosen은 동사거든요. 자, 동사예요. 어? 비동사 뒤에 이렇게 동사 올 수 있나요? 네, 올 수 있어요. 보어로 쓰입니다. 이렇게 to를 쓸 수도 있는데 to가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B가 할 수 있는 것은 그걸 느슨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뭐 하면서? 이것도 분사 구문이에요. 여기처럼 분사 구문은 그냥 문장을 계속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뭐뭐 하면서, 뭐뭐가 돼서 이런 식으로. 뭐 하면서? 변화를 위한 조건 또는 여건을 만들면서. 오케이. 자, 다음. 이 비유를 사용을 해서 이제 예시들이 나옵니다. 이거와 관련해서. 자, Britain's post-Second World War settlement didn't solve the problems of the war. 자, 영국의 2차 세계대전 합의는 전쟁의 문제를 해결한 게 아니에요. 즉, it addressed the pent-up problems of the 1930s and its intellectual ingredients dated back further to the opening years of the 1900s. 이거는 자, address를 주소로만 알고 계시면 안 되죠. 동사로는 문제 등을 해결하다라는 뜻이에요. pent-up은 나와 있어요. 1930년대에 억눌려져 있던 문제들을 해결을 했고 그 지적인 요소들은 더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요. 1900년대 오프닝 시기로. 그러니까 이건 뭘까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이 예시가 뭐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 정확히. 한번 쭉 읽었을 때는 어, 뭐지? 아, 저는 지금 이해를 하고 있지만 그냥 급하게 학생이 빨리 읽다 보면 이 예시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이 지문은요, 어디서 이렇게 발췌를 해가지고 오죠. 발췌를 해가지고 와서 이 문제를 만들기 위해서 길이를 맞춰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더 길었던 예시일 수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짧게 축약을 하는 과정에서 너무 내용이 좀 더 추상적으로 변할 수도 있고 또는 이해하기에 조금 그런 단서들이 부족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해가 안 될 수 있지만 그렇다고 겁먹지 마세요. 여기서 지금 likewise 하면서 두 번째 큐를 주잖아요. 그러니까 supporting idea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부분에서 나와 있기 때문에 내가 이해되는 supporting idea로 문제를 푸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다 100% 이해하고 꼭 문제를 푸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읽어가면서 내가 이해되는 supporting idea를 가지고 문제를 충분히 푸실 수 있다라는 거. 근데 저는 지금 해설을 해드리니까 이제 바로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지금 비유를 해놓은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의 이 합의는 이 합의만이 전쟁을 딱 해결했다라고 보긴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꾸준히 계속해서 지적인 요소들이 있었던 거야. 이렇게 꾸준히 그런 노력들이 계속 있어서 전쟁이 해결된 거지. 아, 그냥 우리 settlement 하자, 합의하자 라고 해서 갑자기 빵 전쟁 끝 이게 됐다라는 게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Rain이 갑자기 mudslide를 일으킨 게 아닌 것처럼. 자, 다음 likewise 마찬가지로 America's New Deal of the 1930s was triggered by the Great Depression, but the issues it addressed and the approaches it applied emerged decades before in the progressive and populist movements of the 1890s and 1900s. 자, 마찬가지로니까 아마 같은 맥락의 예시겠죠. 미국의 뉴딜 정책, 대공황을 해결하기 위해, 경기 부양을 위해서 시행됐던 정책입니다. 이런 건 background knowledge로 알고 계시면 좋죠. 1930년대 뉴딜 정책은 촉발이 된 거예요. 대공황에 의해서 나타난 거예요. 하지만 그 이슈는 이렇게 괄호를 묶으셔야 돼요. 그게 다루는 이슈와 접근법, 이게 적용했던 그 접근법은 수년 전에 이미 나타났던 거예요. 수년 전에 나타났던 거예요. 어떤 정책에 관련된 거니까 어떤 진보적이고 populist, 어떤 인권주의적 운동, 1890년대, 1900년대에 이러한 운동에서 이미 이런 접근법들은 있었다. 이것도 그러니까 같은 맥락에서 같은 비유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뉴딜 정책을 해서 바로 대공황이 해결됐어 라고 말하기보다는 사실 꾸준히 예전부터 계속 이런 운동이 있었던 거예요. 계속 이런 접근을 하려는, 해결하려는 접근 방법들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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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준히 있어 가면서 해결이 된 거지. 그냥 뉴딜 정책을 갑자기 정책을 시행했다고 해서 빵 해결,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이런 맥락에서 so if the 90, 아, 미안해요. If the 2020 pandemic does lead to a radical social renewal, then the main elements of the renewal will blank를 찾는 거예요. 이 팬데믹, 대유행병, 지금 이거 COVID-19 얘기하는 거죠. 코로나. 2020년대 팬데믹은 이끌은 거예요. Radical은 급진적인이에요. 급진적인 사회의 어떤 변혁을 일으켰죠. Then 그러면 이 주요한 요소들, 그 변혁의 사실 주요한 요소들은 blank다. 이 맥락에서 뭘까요? 사실 이런 요소들은 그러니까 사실 보기에서 답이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Blank 내용에서는 지문 내용 이 자체가 추상적이어서 어렵거나 보기가 고르기가 어려워서 난이도를 어렵게 만드는 경우 이런 유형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다행히 이 보기를 고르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근데 일단 여기 지금 보기를 보기도 전에 여기 뭐가 될까요? 뭐가 들어갈까요? 그러니까 갑자기 social renewal이라는 게 갑자기 한순간에 팡 일어난 게 아니라 꾸준히 이런 element들이 있었던 거예요. 요소들이. 그래서 이게 이 현상이 나타난 거다. 자, 그럼 뭘까요? 1번. The main elements of the renewal will serve as a new solution. 새로운 해결책의 역할을 할 것이다.
2번 be visible already today. 오늘날 이미 있었던 것이다. 여기 전체 지문에서 강조하고 싶었던 건 뭐예요? 이미 여러 계속 축적돼 왔던 흙의 무게가 또는 이미 몇 년 전부터 계속해서 진행되어 왔던 intellectual ingredients가 그리고 또 이미 수십 년 전에 나타났던 여러 접근법들이 이런 게 지금 여기서는 말하고 싶고 강조하고 싶은 내용인 거잖아요. 사실 이런 요소들은 오늘날에 이미 already 있는 거예요. 그죠? 그 답 2번. 오늘날에 이미 이런 존재했던 main element들이 사실은 지금 이런 딱 변화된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데에는 이런 요소들이 계속해서 있었다라 영향을 미쳤다라는 거죠. 3번은 make the crisis disappear. 그 위기를 사라지게 한다. 4번 eliminate는 제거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다른 요소를 제거한다. 완전 잘못된 유추죠. 이 내용에 기반을 했을 때. 그러니까 해석이 정확하게 되지 않는 학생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렇게 막 찍다 보면 그렇게 잘못 유추를 할 수 있어요. 반드시 내용에 기반을 해야 하는데 그래서 4번은 전혀 내용에 기반하지 않았죠. 언제 다른 요소를 해소한다? 아니죠. 5번 prevent dramatic change. 극적인 변화를 뭐 막는다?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지 않게 한다? 또 아닌 것 같아요. 가장 적절한 거는 지금 결국 원래 계속해서 누적되어 왔던 이런 요소, ingredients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고 이런 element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면서 또 이제 여기서는 이런 표현을 썼었죠. 뭐 계속 built up over decades, 계속 누적해 와서 요게 지금 사실은 갑자기 mudslide가 갑자기 와, 무너졌네? 비 때문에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그런 갑자기 일어난 걸 만들었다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일어난 애들이 있었던 거다. 그걸 강조하는 거기 때문에 이미 있었던 것이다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이 5번처럼 극적인 변화를 이러한 요소들은 극적인 변화를 막는다라는 얘기는 아니죠. 뭐 5번 헷갈리는 학생이 있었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건 극적인 변화를, 그러니까 이러한 요소들이 극적인 변화를 막는다라는 거는 아니죠. 사실은 이러한 요소들이 극적인 것처럼 보이는 결과에 사실은 영향을 미친 거지 5번처럼 이런 dramatic change를 막는다, prevent를 한다라는 것은 답이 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빈칸 문제를 풀어가는지 반드시 내용 나온 글에 기반을 해서 유추를 해야 하고 그리고 이런 글의 구조를 한번 살펴보신 거예요. 그래서 수능 영어에서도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글의 구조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거는 우리 국어 풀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글을 많이 읽으시면 구조가 파악이 되니까 훨씬 빨리 읽게 되실 거고 likewise를 보는 순간 그 다음에 비슷한 예시를 할 건가 봐. 만약에 앞에서 내용이 확실히 이해가 됐다면 시간이 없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요 두 번째 예시는 skip하고 읽으셔도 되시겠죠. 글의 구조가 정확하게 이해가 된다면. 그래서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글을 많이 읽으면. 자, 그러면 여기는 어휘를 찝고 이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뭐 mudslide, landslide 하면 산사태죠. mudslide는 진흙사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decades 하면은 이제 수십 년, s를 붙여서 수십 년이라고 해석한다고 했고 이런 분사구문으로 쓰인 부분들 이런 거 정확하게 해석하시고요. settlement는 협의, 합의 이런 거고 address는 동사로 다루다, 처리하다 이런 거고요. 그리고 intellectual은 지적인, ingredient는 요소고요. Likewise 마찬가지로 trigger는 유발하다. 여기 수동태로 나왔으니까 유발이 되다, 촉발이 되다. 그리고 emerge는 나타나다라는 뜻이고 이런 팬데믹이라는 건 대유행, radical 급진적인, renewal 대변혁, 그리고 보기에서는 visible 눈에 보이는, 눈에 띄는, eliminate 제거하다, dramatic 하면은 극적인 이런 뜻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2번 문제 풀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